아, 나는 현빈처럼 이렇게 곱상한 스타일보다는 뭔가 공유처럼 어깨도 좀 있고 그런 남자다운 스타일이 좋더라. 아니, 현빈이고 공유고 간에 하다못해 문천식이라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깨닫는 시기가 연애에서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연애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 오늘은 주변에 정말 결혼 잘하는 언니들이 늘상 하는 조언들이 있죠. 연애, 결혼 전에 최대한 많이 해봐야 된다. 남자 많이 만나봐라 라는 말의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연애 많이 해봐라 이 말에 두 가지 느낌이 있습니다. 야, 너는 무조건 많이 만나봐. 언니처럼 뭣도 모르고 막 서둘러가지고 결혼하지 말고, 이렇게 결혼과 육아에 찌들어가지고 뭐 당장이라도 이혼 하니 많이 하는 언니랑, 음, 일단 연애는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좋아. 그래야 진짜 연애, 진짜 좋은 남자를 만날 수가 있어. 알았지? 아이, 뭐 우리는 당연히 이 두 번째 언니의 조언을 전제로 깔고 가야겠죠? 자, 그럼 이렇게 좋은 남자 잘 만나가지고 주변에 다른 여자들 엄청 부러워하고 때론 막 시샘도 받고 이런 결혼 잘한 언니들이 그렇게 연애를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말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내 안에 판타지를 깰 수가 있다. 모쏠이나 연애 한두 번? 이렇게 해본 단계에서는요, 여자분들 본인 스스로 가지고 있는 그런 판타지가 있습니다. 남자친구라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귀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대충 이런 판타지죠. 최소한 뭐 직급은 뭐 실장님? 뭐 팀장님? 아니면 스타트업 대표? 그냥 이건 일상이야. 희한하게 대리나 과장은 없다? 그러면서도 뭐 내가 아프다거나 아니면 학교나 회사에서 곤란한 상황이 처했을 때 뭐 일과 시간이고 자시고 간에 협찬 들어온 외제차 타고 팍 와가지고 잠깐! 저 여자 내 여자입니다. 이런 장면들, 이게 현실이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 속에나 등장하는 그런 판타지라는 걸 깨닫는 단계가 누구에게나 필요하다는 거죠. 아니 뭐 인생도 그렇잖아. 마냥 철없을 때는 내가 적당히만 하면은 취업도 뭐 삼성으로 갈까 엘지로 갈까, 나는 개인적으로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같은 약간 젊은 느낌의 회사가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취준생 되면 어때? 서류 한 삼십 군데 강탈 당해보면 어떠냐고. 정신이 번쩍 들잖아. 아, 나는 현빈처럼 이렇게 곱상한 스타일보다는 뭔가 공유처럼 어깨도 좀 있고 그런 남자다운 스타일이 좋더라. 아니 현빈이고 공유고 간에 하다못해 문천식이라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깨닫는 시기가 연애에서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니 문천식 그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하도 닮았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공유라든지 현빈 같은 남자들은요, 현실에서 나랑 엮일 일 자체가 아예 없다는 걸 빨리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거지. 뭐? 두 번째, 더 좋은 사람을 골라낼 수가 있다. 사실 뭐 사람이 상대적인 존재라서 무조건 좋은 남자, 무조건 좋은 여자라는 것은 없죠. 뭐 절대적인 기준으로 따졌을 때 비주얼 좋고 능력 좋고 성격이 자상하기까지. 근데 말했잖아, 공유, 현빈 같은 남자는 현실에서 나랑 엮일 일 자체가 없다고. 그럼 뭐 그런 절대적인 기준들이야 포기했다 치고, 상대적인 기준으로, 나만의 기준으로 좋은 사람을 찾아야 된다는 건데, 내가 잘생기면 포기하더라도 성격은 나랑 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성격은 좀 까탈스럽지라도 능력은 있었으면 좋겠어. 지금 당장 능력이 없더라도 뭔가 비전이 있는 사람들 있지. 이렇게 포기할 건 포기하고 취할 건 취하고 좀 더 현실과 타협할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보는 눈. 한마디로 나에게 맞는 상대적인 기준이라는 게 생겨야 된다고. 더군다나 그 상대적인 기준이라는 것은 내가 연애를 하면 할수록 바뀌기 마련입니다. 아니 뭐 내가 예전에는 뭐 성격이고 능력이고 간에 무조건 잘생긴 남자가 최고였다. 그렇게 무례해가지고 존잘남들만 만나보니까 그냥 착실하고 순수하게 나만 바라보는 남자가 좋더라. 이렇게 그 기준들이 연애를 몇 번 거치면서 다듬어진다고. 근데 결국 이 나만의 기준, 이 상대적인 기준이라는 것도 연애를 해봐야지, 사람을 겪어봐야지 알게 된다고. 맨날 집에서 뭐 드라마만 영화만 봐서는 몰라. 아 뭐 이럴 수는 있겠다. 예전에는 약간 유아인처럼 반항적인 스타일이 좋았는데 요즘에는 드라마 보니까 뭐 이승기처럼 약간 훈훈한 스타일이 좀 땡기더라. 뭐 그런 분들은 계속 드라마만 보시면 됩니다. 뭐? 세 번째, 그렇다고 무조건 많이, 이 횟수만 늘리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내가 연애를 많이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꼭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이 남자 저 남자 무조건 많이만 만나보면 되는 거예요? 자, 또 비유 들어갑니다. 만약에 시험을 친다고 쳐. 근데 그 전에 공부를 하나도 안 해. 치고 난 다음에도 에이 이번 시험 망쳤다 몰라. 그러고는 뭐 시험지? 당연히 거들떠도 안 보지. 그렇게 이 친구가 시험을 열 번 친다 한들 성적이 좋아지겠어요? 근데 한 친구는 시험 전에 일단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 시험을 쳐. 치고 난 다음에도 틀린 답을 있잖아? 맞춰보고 해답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실수를 했구나. 그러면 그 친구는 그런 식으로 두 번 세 번만 시험을 봐도 성적이 당연히 쭉쭉 올라가겠지. 연애를 하고 이별을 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엄청나게 분석까지는 필요 없어요. 근데 마냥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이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거죠. 찌질하게 굴었던 행동들이 막 생각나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이불킥도 좀 해보고 하, 다음번엔 그러지 말아야겠다. 이런 후회와 다짐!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진정한 연애 능력치가 점점 올라가지 않겠어요? 뭐? 그리고 마지막 진짜 중요한 건데 연애를 많이 해봐야지 성공 경험이라는 걸 쌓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웬만한 연애 고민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 자존감이랑 연결이 돼요. 막 썸 탈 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막 마음만 졸여. 딱 봐도 쓰레기인데 안 헤어져? 못 헤어져. 시간만 허비하면서 심한 막 가스라이팅까지 당해. 결국 그렇게 회복 불가능한 상처만 깊게 받은 채로 그냥 헤어지게 된다고. 나이만 먹어가는 거죠 뭐. 이게 다 까이면 어떡하지? 헤어지면 이런 사람 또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연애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 거거든. 아니 뭐 어때? 똥말부터 생각해 그냥. 다음에 더 좋은 남자 만나면 되잖아. 이렇게 백날 주변에서 조언해봐야 이 사람 귀에 절대 안 들어갑니다. 연애다운 연애를 별로 안 해봤으니까. 지금 같은 사람 다시 못 만날 것 같거든. 썸 탈 때도 마찬가지야. 괜히 영화 보자고 먼저 말했다가 까여가지고 상처 깊게 받아가지고 다시는 남자 근처에 얼씬도 못할 것 같은 거지. 근데 이 연애에 대한 성공 경험이 하나둘씩 내 안에 쌓이잖아요. 아니다 싶을 땐 과감하게 끝낼 수 있고 내 마음처럼 안 되는 남자는 과감하게 놓아줄 수 있는 거. 이게 된다고.
뭐? 자, 지금까지 연애 한 번이라도 많이 해봐야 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내 안에 연애 판타지를 깰 수가 있다. 두 번째, 더 좋은 사람을 골라낼 수 있는 선구안이 생긴다. 세 번째, 횟수만 늘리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다. 제대로 하라는 얘기다. 그리고 네 번째, 연애에 대한 성공 경험이 쌓여야지 자존감이 결국 올라갈 수가 있다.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들이 있죠. 지금 제 영상도 결국 연애에 있어가지고 개념 원리, 공식일 뿐입니다. 이런 개념과 이런 공식을 어떻게 적용할지는 연애라는 실전에 여러분들이 처해봐야 돼요. 그래야지 어떤 식으로 적용할지, 사람에 따라 가지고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 이런 진짜 경험들이 여러분 안에 쌓인다고요. 아, 좀 틀리면 어때요? 다음 남자 만나가지고 그때 제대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화이팅 하자고요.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